빅텐트에 합류 가능성이 거론된 또 다른 대선 후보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바로 이낙연 전 총리로 한덕수 권한대행과의 연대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. 이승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총선 과정에서 탈당한 이낙연 전 총리는 이재명 일극체제를 비판해왔습니다. 거대 양당이 싸우는 극단의 정치를 끝내야 한다고 강조해왔는데 오늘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. 이 전 총리는 MBN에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에 큰 불행이 올 것이라며 출마를 위한 실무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.
한쪽은 계엄과 탄핵에 대한 입장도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있고요. 또 한쪽은 범죄를 지금 두둔하고 비호하면서 가고 있잖아요.
이 전 총리의 대선 행보는 개헌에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. 제왕적 대통령제와 거대 양당 구조를 개편해 권력 분산을 이뤄야 한다는 겁니다. 국가 과제를 해결하는 데 뜻을 같이 한다면 누구와도 협력할 수 있다면서 한덕수 권한대행과의 단일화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.
위기 극복, 정치개혁, 사회통합의 뜻을 같이 하는 세력이라면 함께할 수 있다. 그러나 아무나 손잡지는 않겠다. 그 원칙은 지금도 견지하고 있고요.
다만 아직 한 대행 측과 직접적으로 소통한 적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. 국민의힘과의 빅텐트론에 대해선 아무나 손잡는 건 아니라면서 국가 과제 해결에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살펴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민주당과의 연대 가능성에는 명확히 선을 그었습니다. 이낙연 전 총리의 출마가 조기 대선에서 반 이재명 빅텐트에 힘을 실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MBN 뉴스 이승민입니다.